야야야야. 아, 니는 무조건 끊기면 안 되지. 우리 수비 내려와줘야 돼. 와 이런 놈이. 나공 건들지도 못했네.
까비!
아니, 급하게 패스 안 해도 돼, 성아. 너 지금 여기 붙는다 이거. 어, 네가 들고 와줘. 진정해, 진정해.
나이스 도랑!
와 이러노, 와 이러노.
오, 잘한다.
야, 야.
세리나 마무리!
아, 진짜 이거 잡는다, 공기 한번.
넘어갔다!
주지마, 주지마, 주지마.
잘 맞았는데 세린이.
언제야, 언제 움직여줘.
넘어간 것 같은데.
너가 움직여줘야 공간이다. 올려, 올려. 이쪽으로 올려. 공 빨리 돌려야 돼.
나이스. 오, good 패스. 오, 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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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힘드니까 패스 끊기지 마. 오케이. 혼자 쭉쭉.
오. 까비.
우영아,
누가 넣었을까?
쭉. 아, 늦었다.
나이스 한지. 괜찮아.
나이스. 무릎 색깔로 교란 주는 거 아니야?
신영이 오늘 너무 신난 느낌인데.
아까 컨디션이 안 좋아서 쓰레기라더니.
아 진짜? <laughs> 아니 오늘 뛰는 거 보니까 엄청 신났는데.
어. 와, 나이스!
오! 야, 왼발로? <laughs> 오, 나이스.
너무 탐나.
어, 진짜 잘한다. 반대 가연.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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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다 활동량이 많아서 진짜.
어.
잘 뛴다.
다들 체력 좋네? 나만 쓰레기인가?
이게 많이 뛰던데 엄청.
그래? 어, 뭐 안 한 거 같지?
다 체력이 진짜 많이 올라온 것 같은데.
아니, 힘, 되게 힘든데, 뭐 한 기분이 안 들어.
아, 근데 왜냐면 그게 원래 볼 없을 때 움직임이 많으면 더 그래.
어, 어,
예. 그러니까 오히려 신영이도 그렇고 남자 멤버들은 그렇게 크게 힘든 느낌 사실 없는 게 우린 뒤에서 이렇게 받쳐주고 주고 이걸 많이 하니까 어, 오히려 이제 앞에 뛰는 사람이 힘들지 사실.
어, 어, 어. 아, 벌, 그, 어, 어,
계속 움직여야 되니까.
어.
오, 조심 조심. 나이스.
나이스!
오, good pass다.
오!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세린!
<laughs> 오.
웨이! 와우!
<laughs> 나이스. 반대. 나이스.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과연 드리블 아까 좋던데. 방향 전환이 좋아서. 오.
넘기. 까비!
와, 약간 진영 뭐라 해야 되지? 조금 스피드 더 빠른 서영이 느낌인데.
어,
그냥 공 차는 느낌이. 오늘 되게 잘 다룬다. 약간 가연이는 아직 정제되지 않은 예원이, 약간 예원이 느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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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피지컬 좋고 약간 스피드 빠르고.
맞아. 예원이 스타일.
어. 오, <laughs> 조서영 씨. 오, 야야. 조심해 조심해.
그 약간 좀 사람이 <laughs> 확실히 성격이 뭐라 그래야 되지? 훨씬 서양에 가까운 것 같긴 해.
음, 좀 느긋해 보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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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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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축구 도사 느낌.
그 뭔가 조용하고. 파마했어?
축구 도사. 어, 했어. 어제.
파마 냄새.
<laughs> 어제 했지.
바람 타고.
약간 가연이랑 예원이 딱 느낌 비슷하다.
어, 맞아, 맞아.
약간 약간 강한 뭔가.
누가 친구 아니랄까 봐. 뒤에 언지!
혼자 위에서 과감하게.
<clears throat> 오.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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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골대 맞았어.
방금처럼 사이드 받아가지고 마지막.
몇 분이지? 십일 분인가?
십일 분
오.
Nice.
세린. 오, 야. 와. 와.
Nice.
야. 작품 작품. 오, 이 대일 패스 보소. 잘한다. 근데 밸런스는 이 정도 여자분들이 많은 밸런스가 낫긴 하네.
어.
경기 다 좀 고루고루 다 많이 뛸 수 있고. 앞으로 해, 앞으로 해, 앞으로 해. 나이스. 오, 좋아 좋아 좋아.
와, keeping 좋아.
내 아까.
응? 응. 아우, 아파.
나이스 언지. 오, 패스.
나이스, 잘 붙었어, 세린.
와, 현이. 와.
아윤!
야, 주고 가라고.
쟤 드리블 어디로 하는 거야?
아, 까비. 세린, nice, nice.
너 뒤를 안 보고 있었어.
Nice 압박.
신 신영이 오늘 약간 느낌이 챔피언스 리그 같네.
혼자. 아, 근데 모든 게임이 그래.
엄청 진지해. <laughs>
응. 되게 진지해.
그, 그게 재밌긴 하지.
나이스, 잘 뺐어. 오른쪽.
아, 까비.
까비. 나이스 압박. 나이스 현.
오!
그렇지.
가영 가운데로. 어, 나이스. 상대 떼고 가운데로. 나이스, 예원이 good.
예원이.
와, 혼자 얼음물.
여유롭다.
뭐야? 마시라고 주는 거야, 그냥.
마시래.
진짜?
응.
얼음만 빼야겠다.
못됐다.
막공. <laughs> 오, 마무리해, 마무리해.
십오 초. 찐막.
와, 까비.
막공이니까 천천히.
오! 타임아웃.